안녕하세요. 지에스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전주시 완산구 용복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구덕마을 내에 위치한 단독주택지로 전체 매매도 가능하고 분할 매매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이천칠백오십일 제곱미터 약 팔백삼십이 평으로 총 네 필지입니다. 토지 가운데 부분에 사 미터 도로가 설치될 예정이며 도로를 기준으로 각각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덕마을 내에 위치한 곳으로 인근에 여러 단독주택들이 모여 있으며 효천지구까지 차량으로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까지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나 있으며 인근에 단독주택들이 있어 별도의 기반시설 비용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토지 가운데 부분은 사 미터 도로가 설치될 예정이며 추후 도시가스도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하며 약간의 토목공사는 하셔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주변 경관이 좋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지역입니다. 마을 입구 쪽으로 전원주택단지가 개발이 되어 평당 백오십만 원 정도로 분양이 되었다고 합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토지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전주시 완산구 용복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평당 백만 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이천칠백오십일 제곱미터 약 팔백삼십이 평으로 총 네 필지입니다. 토지 가운데 부분에 사 미터 도로가 설치될 예정이며 도로를 기준으로 각각 분할 매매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지역이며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